한국인이 은퇴 후 살기 좋은 실버타운 나라 탑 파이브, 평온한 제이의 인생을 위한 선택, 은퇴 이후의 삶, 어디에서 어떻게 살아가면 좋을까요? 오늘은 한국 은퇴자들이 실제로 관심을 많이 가지는 해외 실버타운과 추천 국가 다섯 곳을 소개합니다. 편안한 기후, 잘 갖춰진 의료 서비스, 그리고 한국인 커뮤니티가 있는 곳들입니다. 첫 번째는 말레이시아입니다. 영어 사용이 가능하고 물가가 저렴하며 무슬림 문화와도 평화롭게 공존하는 조용한 국가입니다. 특히 이포에 위치한 그린에크레스 리타이어먼트 빌리지는 말레이시아 최초의 서양식 실버타운으로 고급스러운 단독주택 구조, 스물네 시간 보건관리, 그리고 한인 커뮤니티와의 접근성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엠엠투에이치 말레이시아 My Second Home 비자를 통해 십 년 장기 체류가 가능하며 연금 수입자에게 유리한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태국 치앙마이 푸켓. 두 번째는 태국입니다. 치앙마이는 은퇴자들의 성지로 불릴 만큼 평화로운 자연환경과 저렴한 생활비, 그리고 유럽식 실버타운이 다양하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바이버븐 발리지는 스위스에서 설계한 리조트형 실버타운으로 전문 간호 서비스와 웰빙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태국 오에이 또는 오엑스 비자를 통해 오십 세 이상이면 장기 체류가 가능하고 현지 의료보험과 연계하면 안정적인 생활이 가능합니다. 삼. 필리핀 바기오 수빅. 세 번째는 필리핀입니다. 특히 고지대에 위치한 바기오는 한국보다 시원한 기후로 에어컨 없이도 생활이 가능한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인 운영 실버 레지던스가 다수 있으며 한국 음식, 간병인 연계, 저렴한 비용이 장점입니다. 필리핀 에스알알브이 은퇴 비자는 오십 세 이상, 일정 금액의 예치금만 있으면 영구 체류가 가능하고 가족 동반도 가능합니다. 사. 포르투갈 알가르브. 네 번째는 유럽의 포르투갈입니다. 따뜻한 날씨, 유럽식 의료 시스템, 그리고 조용한 해안 도시로서의 매력이 크죠. 알가르브 지역은 유럽 은퇴자들의 대표적인 목적지이며 Monte da Pelegueira Retirement Village는 별장형 주택과 스물네 시간 케어 시스템이 갖춰져 있습니다. 비칠 비자를 통해 일정 연금이나 임대소득이 있다면 거주 허가를 받을 수 있고 오 년 후에는 영주권 신청도 가능합니다. 오. 베트남 다낭 달랏. 마지막은 최근 주목받는 베트남입니다. 다낭과 달랏은 비교적 안전하고 기후도 온화해 한국인 은퇴자들의 장기 체류가 늘고 있는 지역입니다. 한인 실버타운이 형성 중이며 현지 간병인과 요양 프로그램도 도입되고 있습니다. 장기 비자나 투자 비자를 통해 거주가 가능하며 생활비 부담이 적은 것이 큰 장점입니다. 은퇴는 끝이 아닌 또 다른 삶의 시작입니다. 자연 속에서 여유를 누리며 건강과 존엄을 지킬 수 있는 곳. 당신의 삶에 가장 잘 맞는 두 번째 인생의 무대를 찾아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실버타운 정보와 노후 준비 이야기 계속 전해드릴게요.